세계 최초의 자석은 사실 자석돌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어요. 약 2500년 전 고대 그리스에서 마그네시아라는 지역에서 발견된 자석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. 이 자석은 자연적으로 자석의 성질을 가졌다고 해요. 그런데 신기한 점은 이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면서 고대 사람들은 그걸 신의 선물이라고 생각했죠. 그런데 어떻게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는지 그 원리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 사람들은 단지 이 돌은 신비하다고 믿었답니다. 그럼에도 이 발견은 우리에게 전자기학의 기초를 제공하게 되었죠. 그 자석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전기와 전자기 기술도 없었을 거예요. 여러분, 이 마그네시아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자석의 원조랍니다. 정말 신기하고 멋지지 않나요? 다음은 어떤 세계 최초가 궁금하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